하하, 너무 재밌다. 아빠, 저 눈이 불편해요.
나인아, 괜찮니? 눈이 왜 불편한 거지?
여기서 잠깐, 나인이가 눈이 불편하고 아픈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안구건조증 때문입니다. 안구건조증은 스마트폰이나 TV 등 전자기기의 장기간 사용으로 인해 눈 깜빡임이 적어지면서 눈이 건조해지는 것을 말해요. 최근 통계자료에 따르면 9세 이하 어린이 안구건조증 환자가 5년 새 33% 증가했다고 해요. 증상으로는 눈의 피로감, 건조함, 시야 흐림, 눈의 이물감, 불편함 등이 있어요.
저 질문 있어요. 안구건조증은 피곤하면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가벼운 증상 아닌가요?
아니에요. 안구건조증을 가벼운 증상이라고 생각해 방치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결코 가벼운 증상이 아니랍니다. 위 사진과 같이 안구건조증을 방치하면 각막에 상처가 생기고 결막염과 같은 다른 질환으로 번질 수 있으니 초기에 원인을 제대로 파악해 치료해야 합니다.
또 질문이 있는데, 인공 눈물을 자주 넣으면 눈에 해롭지 않나요?
인공 눈물은 눈에 해롭지 않아요. 인공 눈물은 눈물의 수성층을 보충하고 눈의 증발을 방지해주어 눈의 조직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 안구건조증 예방을 위한 간단한 생활 습관이 있어요. 첫 번째, 가습기 등을 이용해 실내 적정 습도를 유지해요. 실내 적정 습도는 40에서 60%예요. 두 번째, 장기간 스마트폰이나 TV 등 전자기기 사용은 피하고 눈이 피로하면 잠시 휴식을 취해요. 세 번째, 눈이 불편하다면 손으로 눈을 만지지 말고 인공 눈물을 사용해요. 네 번째, 따뜻한 물수건으로 눈을 마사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세이프키즈 유튜브 채널 구독 및 좋아요로 더 많은 안전정보와 함께하세요.